안녕하세요. 연세아이즈성형외과의 류창우 원장입니다. 예, 그 청소년들이 그 쌍꺼풀을 만들면 훨씬 인상도 바뀌고 화장하고 나서 얼굴 이미지도 좋아지기 때문에 그 쌍꺼풀이 없는 친구들이 쌍꺼풀 테이프나 풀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그걸 쓰는 걸 본인들은 좋아하지만 의사들은 그거 다 쓰지 말라고 해요. 다 이유가 있거든요. 그 쌍꺼풀 테이프나 풀을 쓰게 되면 피부가 상합니다, 일단. 그래서 꼭 아토피 피부처럼 피부가 두꺼워지고요, 푸석푸석해지고, 그 다음에 심지어는 피부병 있는 것처럼 표면이 이제 진물이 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좀 심하게 된 사람도 많고요. 그리고 그걸 또 계속 쓰다 보면 보통 일 년 넘게 쓰다 보면 이제 풀이나 테이프에 의해서 피부가 자꾸 늘어지는 거를 본인도 다 경험합니다. 테이프는 조금 나은 편이고요. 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게 되면 처음에는 풀 붙이는 그 면적을 작게 해도 자기가 원하는 모양의 뭐 쌍꺼풀 모양이나 눈 모양이 이렇게 됐을지 몰라도 오래 쓰면 쓸수록 점점 풀 붙이는 면적이 넓어지거나 아니면 풀 붙이는 위치를 자꾸 위로 옮겨야 됩니다. 그 일 년 이상 써본 사람들은 다 경험하는 일이거든요. 결국에 그렇게 해서 몇 년을 쓰고 나서 수술하게 되면 예전에는 좀 간단한 방법으로 수술할 수 있던 눈도 이제는 좀 더 복잡한 방법으로 수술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피부 상태에 따라서 수술을 기다렸다 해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풀이나 테이프 쓰는 걸 절대 반대하고요. 대신 그거 안 쓰고 뭐 예를 들어 뭐 중요한 모임에 나가거나 예쁜 걸 강조하고 싶은 사진 남겨야 될 때 그때 한두 번 쓰는 건 몰라도 꾸준히 계속 쓰는 거는 좀 반대하고 싶습니다. 자, 이분은 테이프를 뭐 몇 년간 썼죠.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적어도 일 년 이상은 썼습니다. 그래서 실제 여기를 보면 피부 표면이 이렇게 많이, 이 부분이 많이 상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좀 좋아진 상태였고요. 수술도 이때는 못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 더 좋아진 다음에 더 기다렸다가 수술했죠. 그래서 이게 심하면은 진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피부가 아주 아토피처럼 푸석푸석하고 라인이 잘 안 잡히게 됩니다. 그러면 억지로 라인을 깊게 잡, 잡아야 되고, 그럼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쪽 피부가 좋아진 상태를 기다렸다 수술한 케이스인데요. 요거는 수술 전에 피부가 많이 상한 모습입니다. 실제로 요 피부가 좋아진, 좋아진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하고 나서의 눈입니다. 여기 보면 약간의 흔적은 있지만 이 부분 눈꺼풀 부위를 보면 약간의 발그스름한 부위는 있지만 피부가 상태가 좋아진 다음에 수술했으니까 이걸 유지할 수가 있죠. 그래서 풀이나 테이프 쓰는 경우에는 말리고 싶고요. 특히 풀은 안 좋습니다. 필요한 경우 테이프는 뭐 중요한 사진 찍을 때 한두 번은 쓸 수 있다 하더라도 풀은 오래 쓰게 되면 이분 수술하기 전처럼의 눈, 그리고 수술 바로 할 수도 없고요. 한참 기다렸다 수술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.